굿모닝입니다, 여러분. 오늘 아침은 베이글이랑 커피랑 먹을 거예요. 시차 적응을 하고 나니까 점점 올빼미가 다시 돼가고 있어요. <laughs> 어제도 한 2시쯤에 잤나? <laughs> 이게 안에 크림치즈가 들어있는 베이글이더라고요. 그래서 크림치즈는 따로 바르지 않았어요. 이걸 파리바게뜨에서 샀는데 이게 크림치즈 베이글인지도 모르고 베이글이 왜 이렇게 비싸지? 그런 생각을 했거든요. 1,000 얼마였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2,000 얼마인 거예요. 그래서 와, 베이글이 되게 비싸다 하고 그냥 샀거든요. 근데 요거는 크림치즈가 들어간 베이글이라서 비쌌나 봐요. 얘가 식감이 확실히 더 부드러운 것 같아요. 맛있어. 얘도 한번 살짝 구웠어요. 어제까지만 해도 날씨가 화창했는데 근데 오늘은 되게 뿌야네요. 미세먼지 있겠죠? <laughs> 미세먼지 없으면 엄청 춥거나 좀 날이 풀렸다 싶으면 미세먼지. 여전히 창문을 못 여는 건 마찬가지. <laughs> 영국에 2년 정도 사는 동안 미세먼지를 모르고 살았거든요. 꽃가루 같은 게 날리는 시기가 있어서 그것 때문에 알러지가 좀 올라오긴 했는데 한국 오니까 미세먼지도 많고 오늘 미세먼지 어떻냐 이런 얘기도 하니까 아, 내가 한국에 왔구나. <laughs> 다시금 실감하게 되는? <laughs> 저는 커피가 다 떨어져서 원두 사러 잠깐 나왔어요. 근데 날씨가 참 안 풀리네요. 오늘도 너무 추워요. 커피 사고 나온 김에 빵도 좀 사고 엄마가 뭐 사오라고 하시는 것도 있어서 마트도 잠깐 들리려고요. 에티오피아 예가체프? 뭐 사지? 드레싱이 별로 없네요. 마트에 사람이 너무 많았어요. 곧 있으면 설날이라서 장 보러 나오셨나 봐요, 다들. 빵은 요 식빵 하나랑 크로아상 그리고 코팡 이거 샀어요.
지금은 평창올림픽 스피드 스케이팅 보려고요. 와, 진짜 대단하다. 어머, 눈 너무 예쁘게 와요. 어머, 벌벌 눈이 옵니다. 뭔가 크리스마스에 내릴 것 같은 그런 눈이 오네요. 아, 예쁘다. 오늘 아침은 사과랑 토스트 그리고 커피랑 먹을 거예요. 맛있다. 좋아. <laughs> 아, 사과가 꿀이에요. 요즘 사과가 되게 맛있는 것 같아요. 오늘은 날씨도 그렇게 많이 안 춥고 미세먼지도 없어서 문 열어놓고 환기시켰어요. 근데 지금은 차 소리가 너무 커서 닫아놓고. 아, 그리고 저 배고파서 만두 쪘어요. 오랜만에 먹는 집만두예요. <laughs> 맛있겠다. 맨날 사 먹는 냉동만두만 먹다가. 제가 최근에 이것저것 많이 먹고 다녔는데 사실 브이로그를 거의 못 찍었어요. 인스타그램 스토리에 좀 올리긴 했는데 그런 것도 일상 브이로그에 담아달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셨어요. 근데 제가 사실 브이로그를 별로 못 찍었거든요. 오랜만에 가족들이랑 친구들이랑 만나서 이런저런 얘기하느라 그런 것도 있고 어색하기도 하더라고요, 찍는 게. <laughs> 근데 다시 찍어야죠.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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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두. 저 보일러 소리가 너무 큰 것 같아. 김치. 김치 없이 먹어야겠다. 이게 어차피 안에 김치가 들어가 있으니까. <laughs> 뭘 보면서 먹을까요? 넷플릭스에서 프렌즈. 넷플릭스에 프렌즈 있어서 너무 좋아요. 제가 이거를 대학교 들어가서 초반에 진짜 많이 봤거든요. 영어 공부한다고 본 것도 있지만 처음부터 끝까지 다 보고 시즌 7부터 10까지는 진짜 계속 돌려서 봤어요. 저의 인생 미드라고 할 수 있죠. 근데 시간이 지나서 나중에 보니까 그전만큼 재밌진 않은 것 같은데 또 요즘에 다시 보니까 여전히 재밌더라고요. <laughs> 지금은 시즌 1부터 다시 정주행하고 있어요. 디저트로 요 레드 향을 먹겠습니다. 엄청 큰 귤이에요. 프렌즈가 90년대에 나온 쇼잖아요. 근데 지금 봐도 안 촌스럽고 아, 제니퍼 애니스톤 진짜 예쁘네요. 진짜 유행은 돌고 도나 봐요. 제가 영국에 있었을 때 그 중고등학교 다니는 여학생들의 패션이 다 그 high waist 진? 위에까지 올라오는 바지 있잖아요. 청바지. 요 프렌즈에서 많이 입었던 <laughs> 그거에 crop top에 뭐 컨버스나 반스 운동화 거의 다 그렇게 입더라고요. 그래서 아, 유행은 진짜 돌고 도는구나. 맛있다. <laughs> 전 로스를 되게 좋아했어요. 그 로스와 레이첼의 케미도 되게 좋아했고, 여러분은 누구를 좋아하셨나요? <laughs> 차 한 잔 마실까요? 제가 전에 영상에서 보여드린 칩 머그. 이게 진짜 칩처럼 살짝 기우뚱하고 여기 깨진 표시도 있어요. <laughs> 생각보다 은근 디테일하게 만들었어요. 근데 기분 탓인지 맛이 좀 다른 것 같아요. 물이 달라서 그런가? 우유가 달라서 그런가? 제가 전에 Get Ready With Me 찍은 날이었나? 암튼 나갔는데 Innisfree가 세일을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클렌징 제품도 살 겸 둘러보다가 몇 개 사왔는데, 우선 이건 이미 좀 썼는데 요 애플시드 립앤아이 리무버랑 블루베리 리밸런싱 클렌징 워터. 얼굴 비치네. <laughs> 이거는 더 미니멈 선크림. 제가 피부가 예민한 편인데 특히 선크림 쓸 때 눈이 많이 시리고 좀 피부가 불편하다라는 느낌을 받을 때가 있는데 이거 쓸 때는 그런 느낌이 전혀 없어서 좋았어요. 그 대신 흡수가 그렇게 빠르지 않아서 오래 문질러줘야 하긴 하는데 가격도 괜찮고, 근데 이게 SPF가 25라서 주로 실내에 있는 날이나 뭐 자외선 지수가 그렇게 높은 게 필요 없을 때 좋은 것 같아요. 근데 단점은 유통기한이 좀 짧아서 빨리 써야 돼요. 2018년 12월 10일까지네요. 근데 양이 작아서 금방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Always New Auto Liner 14번 뽀득뽀득 화산송이길 브라운 아이라이너를 사고 싶어서 얘도 하나 샀고, 네일 리무버랑 매니큐어 2개. 하나는 5번 라떼 한 잔 coral, 그리고 하나는 48번 낙엽 밟히는 흙길. 약간 톤 다운된 coral이랑 말린 장미 느낌의 둘 다 제가 되게 좋아하는 컬러예요. Innisfree에서 40,500원어치 제품을 구매했는데 세일해서 30,050원 냈어요. 근데 이 제품은 세일 제외 상품이었어요. 이거는 얼마였더라? 8,000원. 그리고 바로 옆에 스킨푸드가 있어서 <laughs> 스킨푸드에서 요 속눈썹 뷰러랑 웨지 퍼프 하나 사고, 대용량을 살까 하다가 그냥 작은 걸로 샀어요. 그리고 올리브영도 들려서 산 게 있는데 그냥 daily로 쓸 로션으로 요 피지오겔 Daily Moisture Facial 크림을 샀어요. 제가 예전에 피지오겔 로션을 쓴 적이 있는데 그때 피부에도 자극 없고 괜찮았었거든요. 근데 요 파란 거는 안 써봐서 여기 보면 For Dry and Sensitive Skin이라고 적어 있어서 오히려 제 피부에 더 잘 맞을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요 150ml 사면은 요 75ml짜리 하나 더 들어있어서 요 세트로 샀고, 엄마가 세타필 바디로션을 좋아하셔서 엄마랑 같이 쓰려고 샀는데 이거는 face and body라고 얼굴이랑 몸 다 같이 쓸 수 있는 것 같고 조그만 샘플도 같이 들어있어요. 그리고 요 올리브영 촉촉 퍼프도 하나 샀어요. 촉촉한 물광 메이크업. 촉촉한 듯. 뽁뽁이. 어렸을 때 이거 터트리는 거 되게 재밌어 했는데. <laughs> 이거는 친구가 스페인 여행 갔다가 사온 건데 문 열어놓으니까 새소리 나고 너무 좋네요. 요렇게 생긴 핑크색 비누. 냄새도 좋고. 이거는 세포라 헤어 마스크. 그냥 밤에 바르고 비닐캡 쓰고 잔 다음에 아침에 헹구는 거라고 돼 있네요. 그리고 엽서. 엽서 예쁘다. 뒤에는 편지가 적혀 있어서. 안달루시아구나. 여기도 한번 가보고 싶다. 예, 오늘 점심은 청국장. 맛있겠다, 엄마. 아, 배부르다. 청국장 진짜 맛있게 먹었어요. 진짜 오랜만에 먹는 건데 밥도 막 더 먹고 남은 것까지 싹싹 긁어서 다 먹었어요. 엄마 커피 마실래? 이 과자랑 같이 먹을 거예요. 엄마.
맛있네요.
<laughs> 맛있지? 엄마 스타일. 예전에 했던 효리네 민박 보는 중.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지금 배가 고파서 밥을 좀 먹으려고 해요. 아점으로. 이거는 제가 설날에 부친 전인데 얼마 안 남아가지고 이거 그냥 다 먹으려고요. <laughs> 오랜만에 명절에 엄마 도와드렸더니 엄마가 일하시는 게 훨씬 수월하다고 하시더라고요. 데워야겠어요. 시금치, 숙주나물, 여기에 무말랭이를 좀 넣을까요? 아, 무말랭이 진짜 오랜만이다. 저 이거 진짜 좋아하거든요. <laughs> 이거는 무 볶은 거.
참기름을 좀 뿌리고 쌍란 달걀이에요. 명절 남은 음식을 활용한 식탁입니다. <laughs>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뒤에가 좀 휑하죠? <laughs> 여기가 원래 안 쓰는 방인데 제가 유튜브 찍고 편집도 하려고 쓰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지금은 뭐가 없어요. <laughs> 맛있겠다. 아침부터 Bibimbap이라니. 하하. 이게 한국에서의 삶의 묘미가 아니겠어요? <laughs> 아침부터 거한 한식을 먹을 수 있다는? 고추장. 아, 이렇게 비빌 거면 그릇이 너무 작은데? 이제 먹을까요? 좋아. 무말랭이가 안에서 톡톡 씹히면서 느껴지는 그 맛과 식감이 너무 좋아요. 맛있는 호박전. 전 그냥 이렇게 호박에 밀가루 묻혀가지고 계란 묻혀서 부치는 그 호박전이 너무 맛있더라고요. 새우도 먹어볼까? 무한도전 토토가 3를 보면서 먹을 거예요. H.O.T가 나왔다니. 디저트는 약과랑 커피랑 먹을게요. 제가 어렸을 땐 약과를 안 좋아했는데 크니까 맛있더라고요. <laughs>
이거 딱 캔디로 한번 끝내봅시다.
캔디!
맞아, 맞아. 이거.
캔디! 다음 날입니다, 여러분. 아, 너무 초췌해가지고 브이로그 찍을까 말까 살짝 고민했어요. 근데 뭐 이런 모습 한두 번도 아니고. 오늘 아침은 요 성심당 튀김 소보로로 해결하겠어요. 언니가 대전에 들렸는지 사다 줬는데 어제 밤에 엄마 아빠랑 하나씩 먹긴 했거든요. 요거 먹어봐야겠다. 고구마. 이게 차가워져도 맛있나? 이게 튀겨서 바로 먹으면은 엄청 바삭할 텐데 그래도 맛있네요. <laughs> 요 안에 이렇게 고구마 앙금이 들어있어요. 전 이거를 대전에 가서 직접 먹어본 적은 없고 다 누가 사다 주셔서 먹었었거든요. 바로 먹었을 때 어떨지 되게 궁금해요.
여러분, 저는 지금 미니 Q&A 영상을 찍었는데 말을 좀 했더니 너무 배고프네요. <laughs> 근데 저는 왜 카메라만 키면은 말을 더듬는 걸까요? 암튼 너무 배고파서 뭐를 좀 먹어야겠어요. 삶은 계란이 있네요. 우선 얘를 하나 먹어야겠어요. 가서 뭐가 들어가니까 좀 낫네요. 좀 이따 밥 먹어야지. 응? 아, 이거 쌍란이구나. 노린자가 두 개나 있어요. 노린자가 너무 많다 했어. 밥을 차렸어요. 저는 항상 국이 있어야 되는 건 아니라서 국 없이 먹으려고요. 무말랭이랑, 무말랭이 너무 좋아. <laughs> 고추 장아찌랑 두부 부친 거, 양배추 삶은 거에 쌈장, 그리고 완전 반가운 나박김치. 예. 맛있어. 아, 진짜 집밥이 최고예요. <laughs> 이것도 맛있죠? 밥 먹었으니까 차 한잔 하려고요. 초콜릿을 좀 먹을까요? <laughs> 잠깐만요. 제가 전에 들고 온 거 이미 반은 먹었는데 역시 밥 먹고 나서는 달달한 걸 먹어줘야 돼요. 아, 좋아. 핸드폰 어디 갔지? 아. <laughs> 지금 양치하고 세수하고 왔는데 오랜만에 러쉬팩 해주려고요. 아, 차가워. 이게 냉장 보관 안 해도 되는데 제가 그냥 냉장고에 넣어놓거든요. 확실히 결이 더 부드러워졌어요. 뭔가 이번 브이로그는 아무것도 안 하고 빈둥빈둥 먹기만 한 것 같아요. <laughs> 전 이제 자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